안녕하세요. 미건하우징입니다. 이번에 소개해드릴 전원주택은 파주시 기산리에 미건하우징이 설계부터 시공, 인테리어를 진행한 모던스타일 전원주택입니다. 현관. 서로 다른 분위기의 인테리어 바닥 타일을 사용하여 실외 공간과 실내 공간을 분리하였습니다. 일 층 가족실, 일 점 오 층 오픈 천장을 적용하여 탁 트인 개방감을 받을 수 있는 가족실입니다. 한쪽 벽면에는 수평으로 긴 띠창을 시공하여 채광을 극대화하였습니다. 주방. 디귿자 형태의 레이아웃으로 동선을 편리하게 한 주방입니다. 디자인이 가미된 후드로 인해 공간이 더욱 멋스럽게 느껴집니다. 일 층 안방. 그레이 컬러 벽지로 차분하면서 단정한 느낌을 살린 안방입니다. 천장에는 간접 조명과 포인트 드롭 조명을 설치하였습니다. 방 안쪽에는 드레스룸과 개별 화장실을 별도로 두었으며 세면대를 파우더룸에 배치하여 공간의 효율성을 높였습니다. 이 층 가족실. 이 주택의 메인 생활 공간이라고 볼 수 있는 공간입니다. 작고 아담한 주방 가구를 설치하여 편의성을 극대화했고 안쪽 가족실 공간과 단차를 두어 공간과 공간을 구분지어 보았습니다. 이 층 베란다. 폴딩 도어를 시공하여 카페 같은 분위기를 연출하였습니다. 이 층 작은 방. 외부와 맞닿는 벽면에는 큰 창을 시공하여 탁 트인 개방감을 받을 수 있습니다.
이상으로 경기도 파주 기산리 전원주택 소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. 구독 버튼을 누르시면 저희 미건하우징에서 전해드리는 다양하고 새로운 영상 소식을 빠르게 받아볼 수 있으며 건축 상담은 대표 전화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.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